나는 밀리터리 덕후다.
본격 밀리터리 팟캐스트
밀떡을 시작합니다.
청취자 여러분께 경례 밀떡 바로! 안녕하세요, 박찬준입니다.
안녕하세요. 놀러온 남자 정명섭 정작입니다.
반갑습니다. 권작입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월간 플래툰 홍희범입니다.
네, 이렇게 밀떡이 시작됐는데요. 여러분들 인사하면서 제가 이렇게 봤는데 우리가 순서가 뭐 누가 정해준 것도 아닌데 뭐 그냥 다정다양하게 바꾸고 막 이렇게 해도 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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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아, 맞네요.
가네 그게.
네, 네.
좀 신기하네요.
바뀌었네요.
워낙 많이 하다 보니까.
공포의 4인방 아니겠습니까?
<laughs> 그렇죠.
네.
공포의 4인조, 4인방.
콤비가 척척, 호흡이 척척.
네. 네.
척척.
오케이, 탈레반.
네.
네.
<laughs>
우리 훈장님은 이제 보니까는 이제
Thank you.
캐릭터가,
이야기의 마무리가 안 돼. <laughs>
<laughs>
아니, 그러니까, 제일 부러워.
아니
캐릭터 확실히 잡혀서 가면 쓰는 순간.
이렇게 보고 이제 눈빛이 이제 누가 쳐주세요.
Thank you. <laughs> 좀 쳐주세요.
<laughs> 이제 저 다음 쳐주세요. <laughs>
아,
근데 요번에는 훈장님이 그 중심이 되시는
복면 작가.
네, 네.
아,
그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역사의 전쟁터. 네.
예.
역사의 전쟁터.
과연 25분을 버틸 수 있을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 한 시간에도 모자랄 텐데.
그러니까요.
네.
이거요?
네.
그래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다행입니다.
지브롤터엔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죠.
네.
그렇죠.
지브롤터 여러 가지 이야기 오늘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일단 지브롤터가 어디에 있는지부터 알려주시는 게 순서일 것 같네요.
네, 지브롤터에 관련된 국가는 일단 두 개의 국가가 있습니다. 영국과 스페인입니다.
네.
그렇다면 지브롤터는 어디에 있을까요?
영국에 영국.
영국 또 땡,
스페인이죠.
스페인에 있습니다.
야, 똑똑하시네.
그게 아니라 두 개 중에 하나인데 그럼 그걸 못 맞죠?
지중해가
포르투갈 이랬어야죠, 그때.
아니 적어도 이게 어느 국가라면 그러니까 보기 세 개 정도는 거기에 이제
또 사이에 있을 수 있죠. 프랑스나 이렇게.
포르투갈 이렇게, 그 다음에
모로코 정도는 들어가 줘야지.
모로코.
포르투갈 한번 넣어주시고.
다시 녹음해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왜 이러세요 진짜 선수끼리.
네.
가시죠.
그래서 이제 스페인에 있습니다.
네.
아,
스페인 어디에 있냐? 전략적 요충지에 있습니다. 예전에 저희가 1편 때 갈리폴리 중요한 지점이었지 않았습니까?
네네.
러시아로 넘어갈 수 있는 그것처럼 지중해가 끝나는 서쪽으로 이베리아 반도, 스페인, 포르투갈을 지나가는 그 아주 좁은, 엄청 좁진 않지만, 예, 그렇죠.
그렇죠. 네네. 그렇죠. 아, 지중해로 들어가는 입구.
그렇죠.
지중해로 들어가는 입구고 지중해에서는 나오는 출구이기도 한, 예.
아, 어딘지 알겠다. 또 그러니까 거기가
모로코와 스페인의 아프리카 대륙 북아프리카와 이베리아 반도의 사이.
그러니까 거기를 막아버리면은 만약에 지중해로 왔다 갔다 하는 걸 막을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이 이베리아 반도의 제일 끝이라고 생각하면 되잖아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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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제일 끝에 아주 좁은 지역인데
톡 튀어나온 거.
약간 바위산 같은 모양이죠.
약간이 아니라 영토의 대부분은 바위산이잖아요.
뭐 그렇죠. 거의 산 바위 덩어리죠, 거의 진짜 말 그대로.
네, 네.
음,
아, 그래서 여기 되게 재밌는 게 있더라고요. 여기가 이제 공군 기지였는데
네.
지금도 있습니다, 비행장에.
지금도 공군 기지가 있고 그렇죠.
그렇죠.
여기 뭐 누가 그 유영원 그 분인가요?
네.
거기에 이렇게 공군 그 여기 있는 비행기들 쫙 찍어놓은 게 있던데 계속 바위산이 뒤에 보이거든요.
예, 예.
근데 되게 재밌는 게 여기 활주로가
아,
음.
도로랑 같이 겸용입니다.
예, 유명하죠, 그것도.
그렇죠.
예.
유명하죠, 아주.
그래서
그래가지고 특이한
야, 이거
신호등도 있고 거기에.
그 국제공항에 빠짐없이 들어가죠.
어떻게 합니까, 이거?
그럼 파란불이면 비행기가 지나가고, 빨간불이면 자동차가 지나가고.
그 차단기가 있어서 그렇죠.
그럼 예를 들어 비행기가 저기 이제 내려오고 있는데 차가 너무 급해요.
약간 그러면은
차단기가 내려왔는데
네.
음.
그 딱 지나가는 거예요.
사고 나는 거죠.
사고 나는 거죠.
사고가 아니라 거의 죽는
사고 나는 거구나.
그 건널목은 똑같아요.
거지.
아무리 급해도 건널목은 가면 안 됩니다. 차단기 내렸을 때 멈춰야죠.
야, 그거 근데 이렇게 비행기 가면은 바람도 되게 세잖아요, 옆으로. 그죠?
그렇죠.
아무래도 그렇죠.
성룡 영화 보면 이렇게 날아가죠, 이렇게. 네.
그러니까. 되게 이렇게 창문 열어놓으면 시원하겠네요, 그렇죠? 차에서.
근데 엔진 그열이라 좀 뜨겁지 않을까요?
뜨겁죠, 당연히. <laughs>
이게 우리가
지금 우리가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지금?
그러니까 지금
좀 무슨 얘기지만 굳이 얘기한다면 이게 착시 현상이 또 있어요.
아,
사실은 거기 가면, 현지에 가면 그렇죠.
거리가 멀 수도 있다.
그리 위험하지는 않은데 이렇게 사진상으로 보면 굉장히 아찔할, 저거 어떻게 저러지?
음.
그렇죠.
이러는 거죠.
저는 여기 한 표. 박 의원님의 한 표.
어디에? 아, 그런가요?
예. 다 안전을 그렇죠.
이게 이제 사진은 그렇게 찍는데 제가 볼 땐 굉장히 안전하지 않을까. 왜냐면 이게 차가 다치는 건 상관없는데
다 안전을 고려해서 했겠죠.
그렇죠.
예를 들어 이게 비행기가 예를 들어 바퀴 하다가 바퀴 한쪽이 터지거나 미끌렸다.
아, 그럼 난리 나죠.
그럼 큰일 나거든요, 진짜.
큰일 나죠.
여튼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근데 여기가 지금 제가 알기로는 영국 땅인데 스페인 남쪽 끝에 있는 땅이 왜 영국 땅이 됐나요?
네. 뭐 저기 관타나모 같은 곳이라고 봐야 되지 않을까요?
어,
근데 그런 뭐 사건이나 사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게 됐죠.
사건이랑 사유가 있습니다.
일단 지명 자체가 사실 유럽 지명 같지가 않아요.
음,
이름 자체가 지브롤터라고 돼 있잖아요.
그렇죠.
그게 이제 영국식이나 뭐 라틴 발음 같지도 않고 왜 지브롤터라고 부르나?
예전
히브리어로 들었는데 나는?
아, 히브리어.
오,
아닌가요?
히브리어 맞나요?
아니죠.
그런 이슬람 쪽에
아랍어로 알고 있긴 한데.
아랍어일 거예요. 아무래도 그쪽은 저기 아랍 쪽의 영향이 강했으니까 원래.
아랍어.
음,
그 예전에 제가 이제 전쟁과 음식 그 항상 한참 히트쳤던
음, 네,
예.
그 전쟁과
항상 히트쳤죠.
네.
<laughs>
<laughs> 항상 히트는 또 뭐야?
음식 거의 뭐 한 15회까지 갔었죠.
네네,
시리즈 중에 가장 길게 갔던,
네네.
그렇죠.
군가보다 더 길었던 시리즈가 많았네요.
공전의 히트를 기록했던. 네.
그렇죠?
예.
그때 이제 제가 빠에야 요런 거 설명을 드렸었죠.
아, 네네.
그리고 이제 그 이제 아랍이 넘어왔다.
음, 침공했다.
아랍이 711년이었나요?
네.
그때 이베리아 반도로 넘어왔습니다.
음,
근데 이제 이게 사람들이 그냥 슬쩍 넘어왔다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아랍이 작정하고 넘어왔습니다. 그때 작정하고 넘어왔고요.
아,
그때 와가지고 넘어오는 찰나에 그 배를 불로 다 태웠다는.
음.
아, 돌아가지 않겠다.
그렇게 해서 그렇죠. 작정하고 이베리아를 쳤습니다.
아, 여기 정착을 하겠다.
그렇죠.
네.
그래서 스페인의 대부분을 먹었고 다시 짧게 얘기하면은 북부만 조금 남기고
네.
그렇죠.
북부만 남기고 나머지를 다 가졌고 약 800년의 기간 동안 스페인의
네.
야,
이베리아 전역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네.
음.
그때에 들어갔던 왕조가 우마미아인가요? 헷갈리네요.
우마미야, 뭐, 우마이야.
우마이야 왕조입니다.
마이야.
우마이야 왕조인데 이 우마이야가 한 100년 정도 지속됐던 왕조인데
음. 근데 정복을, 지배를 800년 동안 했는데 왕조 자체는 정복한 왕조는 100년 만에 없어진 거네.
그렇죠. 여기 좀, 이게 관용 정책이 좀 약했어요.
음.
그러니까 관용을 했다고 종교를 인정하긴 했는데 세금 같은 거 많이 걷고 요직에 아랍인들만 진출을 시킨 겁니다.
음.
어,
그래서 이게 약간 우를 범한 거죠. 그래서 우마이야
음흠.
아,
우를 범해서.
우를 범해서.
그래서 뭐
좌파였으면 좌마이어였겠네. 우파였어.
지브롤터 얘기를 계속 이어가 보시죠.
그래서 우마이야 왕조가 있고 여튼 그 다음에 이제 아바스 왕조라고 있는데 여튼 그건 중요한 게 아니고
네. 음? 그렇죠.
네.
좀 전에 말씀하신 대로 지브롤터의 유래는 이때에 넘어왔던 자발 타리크라는 그 타리크의 산,
음.
음,
이 타리크 이븐 지아드라는 이슬람군의 장수가 있었습니다.
음,
여기.
유명한 이제 장군이죠.
음,
그렇죠. 뭐 이베리아 반 정복자인 거죠.
이베리아 정복자.
뭐 이 스페인 이런 서구 사람들한테 왼수인 거죠.
음,
그리고 참고로 이 우마이야가 왔을 때 북부를 쭉 치면서 이제 그때 이제 유럽 쪽엔 프랑크가 있었죠.
네네.
프랑크가
예.
아, 지금의 프랑스.
이제 그렇죠.
네.
프랑크. 그래서 이제 피레네에서 막아가지고 하여튼 그래서 그때 그 조금 더 쳐들어갔으면 지금 여기 다 아랍권이 되었을지도 모른다.
네. 그런 대체 역사의 주요 단골 소재죠.
단골 메뉴죠.
그때 그 프랑크 군이 막았어요. 그 투르 푸아티에 전투인가 거기서.
아, 그렇죠.
네, 거기서 만약에 아랍 연합군이 승리를 해서 프랑스 전역을 집어삼켰다면 유럽이 아랍권이 됐을 거다라는 식의
투르쿠아티인가 뭐 하시는.
아하.
얘기가 이제 대체 역사 소설의 주요 소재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지브롤터는 <laughs> 아직까지 안 나왔어.
음,
그래서 지브롤터의 어원이
계속 가시죠.
어원이,
이게 여기서 왔다. 자발 타리크라는 타리크의 산이란 거 왔다는 거고요. 그렇고 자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근데 언제 영국으로
아, 근데 자발타리크가 지브롤터로 변한 거란 말씀이시죠?
그렇죠.
어떻게 그렇게 변했지?
뭐, 언어라는 게
보냈대요.
어,
시간이 지나면,
발음을 이렇게 한 10번 정도 해보시면
자발타리크, 자발타리크, 지브롤터, 변했네.
아이 너무 빨리 바뀌었다.
아니, 이거 대가 <laughs>
너무 그렇게 부자연스럽게 하시면 제가 신뢰가 떨어지지 않습니까? 좀 더 자연스럽게. 자발타릭, 자발타릭, 자바트릭.
지금 빨리 하래요.
자파트리?
<laughs> 네네.
자, 가시죠.
예, 가시죠.
신호가 많이 들어오네요.
네, 압박이 많이 들어오죠.
지브롤터입니다. 그래서 사실 저도 지브롤터 한번 갈까 생각했었거든요. 제가 스페인 남부 여행할 때 왜냐하면 여기 지브롤터에 바바리 원숭이들이 있습니다.
음, 음.
바바리 원숭이 유명하죠.
바바리, 바바리
바바리 원숭이.
바바리 코트를 걸치고,
코트를 입은 옷, 아이, 네, 바바리 코트.
아니 이제 영국이니까 바바리. 예.
아, 네네.
악동 원숭이로 유명하죠.
발바리, 발바리.
바바리 코트 입고 있다가 갑자기,
이거 흑.
원숭이가 그 동물원에서 충격적인 행동들을 많이 보여주거든요, 가끔씩.
아, 그렇죠.
<laughs> 뭐 충격적인 행동 하나를 뭐 예를 든다면.
<laughs> 그러니까 아니 그냥 이렇게 개들은 이렇게 숨지 않아요.
응. 그러니까.
이렇게 와요. 창으로 와가지고 확 그러더라고.
모자 같은 거 채가죠.
그 희한하게.
네.
아,
그게 이제 유럽 대륙에 유일하게 있는 지역이 바바리 원숭이가 유일하게 있는 지역이, 예, 그러니까 그 지역이 지브롤터라는 거잖아요.
네. 바바리. 원숭이. 맞습니다. 그리고 이 지브롤터가 스페인 땅이었는데
그걸로 유명하죠. 예.
언제,
영국으로 넘어간 거는 이 스페인 왕위 계승 전쟁이라는 게 있었습니다. 이 카를로스 전쟁인가 그래서 이 왕위 계승 전쟁 때 영국이 점령하게 되는 거죠.
음, 네네. 아,
그리고 이제 영국이 한번 잡고 난 뒤에는 이게 지중해 입구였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요거 잡으면 해상은 내 거다.
이 지중해를 통제할 수 있는 거죠, 한마디로.
그렇죠.
네.
지중해뿐만 아니고 이제 지중해겠네요.
지중해를 통해서 대서양으로 넘어갈 수가 없죠.
예.
이
나머지는
네네.
지브롤터를 통과하지
없죠.
그러니까 뭐
않으면.
권한을
수에즈 운하가
예,
갖게 되는 거죠.
뚫리기 전까지는, 네.
예.
맞습니다. 그렇게 되었고요. 그리고 그 이후로 계속 전쟁이 있었습니다.
음,
언제 있었냐면 1779년에
음,
음.
영국이 이제 미국 독립전쟁 때문에
아, 스페인이 그때 아마 미국 독립군을 지원해줬죠?
그렇죠.
네.
약간 정신이 없었죠.
아,
아, 여기 이제 힘이 좀 빠져 있구나 생각해가지고 스페인이 여기 포위전을 합니다.
음,
시도를 하죠. 시도를 해가지고 한 3, 4년 정도 시도를 했는데 못 이겼습니다.
3, 4년이요? 아, 아,
그래서 영국에 남게 되었고요.
남게 됐고요.
음.
네.
그런 지난 시간 그 포클랜드랑 좀 비슷한데 이게 이제 지금까지도 계속 버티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런 거죠.
음,
이제 지브롤터 영국 사람들만 사는 거예요.
아, 포클랜드처럼,
네.
아,
아, 주민투표하자.
그래서 이제 주민투표 하는 거죠. 너 넘어갈래?
그 영국인이 물론 영국이 두 번째로 많긴 한데 스페인 사람은 별로 없어요.
안 넘어갈래? 스페인도 맞나요?
거의 없어요.
별로 없죠. 거의 영국 사람이죠.
없을 것 같은데 거의.
예, 스페인과 영국을 비교했을 때는 영국이 압도적으로 많죠.
영국령이니까.
음,
그러니까요. 그래서 이제 계속 뭐 90 몇 프로 나오는 거예요. 이러니까 이제 이거를 근거로 하는 거죠.
음, 우리 땅이다.
우리 땅이다 하는 거죠.
음,
음.
영국이 참 이런 전략, 그 아주 민주적인 느낌을 내면서
민주적인 알박기네요.
네, 네.
민주적인 알박기. 아, 정확한 표현이네요.
민박기.
그래서 우리 안사람은
영국,
영국을 싫어하더라고.
음.
나는 그 전까지는 영국은 신사의 나라,
많이 들은 것 같은데.
네, 네.
어? 뭐 그런 줄 알았더니 아, 이 교묘함이 있더라고.
아, 근데 영국 음식을 먹으면 싫어하기 쉬워요.
음,
싫어하기 쉬워요?
예.
영국 음식이
맛이 없습니다.
영국 음식은 사람이 먹으라고 만든 게 아니죠.
맛없어요? 맛없어요.
아, 그래요?
아, 그럼요.
여기 다 영국 가보셨어요?
예.
영국 음식은 먹어봤죠.
가보셨어요, 영국?
나는 저 런던에만 좀 있다가 잠깐 있었어, 잠깐.
와, 가보셨어요?
저는 홍콩에서 영국 음식을 먹었죠.
아,
뭐 드셨어요?
Fish and chips.
칩스. 아, 역시.
네. 야, 근데 진짜 홍콩
피쉬앤칩스.
부산에 가도 그 맛있는
다 맛있는데 그것만 맛이 없는 거예요. 아니, 물론 맛 나쁘진
아,
피시앤칩스.
않았는데 그거에 맛이 없어서.
그거는 고증을 잘 지킨 거예요.
그래서 맛이 없다고 했더니 지금 똑같은 얘기한 거예요.
아, 고증.
주방장이 제대로 만들었다고. 네.
아니, 그 유튜브에 보면 영국 남자 있잖아요.
아, 네네네네네.
아, 있죠. 아, 맞아, 그.
영국 남자도 자기네들 그 피시앤칩스 먹으면서 야, 맛이 정말 없다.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해요. 예.
아, 피시앤칩스 맛있을 만한데, 그죠?
아, 그게 잘 만드는 집은 맛있어요. 근데 잘 만드는 집이 적어요, 영국에도.
음.
음.
근데 웃기게 영국 밖에서는 또 잘 만든다고, 맛있다고.
그렇죠.
네.
그게 영국 사람들 입맛에 뭐 문제가 있어요,
아, 예전에 그 공전에이트를 기록했던 그 전쟁과 음식에 예전에 영국 아이슬란드 할 때 대구 얘기.
네. 네, 네.
대구.
그죠.
아, 피시앤칩스 생각나네요.
아.
<laughs> 그렇고요. 그 이후에 이제 계속 서로 싸웁니다.
음.
그래서 어떤 일이 있었냐면 2차 세계대전 때 도 영국은 여기에 함대를 놔둡니다.
아, 그쵸.
그렇죠.
2차 세계대전 때도 함대를 놔두고
아, 그죠. 네.
그러고 보니까 이거를 지브롤터면 떠올리는 게 그 영화 유보트 있지 않습니까?
아, 맞다.
아,
거기도 보면 정말 이 주인공들이 그 스토리상에서 굉장히 중요한 계기가 되는 게 지브롤터를 통과해야 되는데 어떻게 통과하냐.
유보트.
그죠.
결국은 그렇죠.
유보트의 무덤이었잖아요, 거기가. 네.
그래서 결국은 거기서 통과를 못하고 되돌아가죠. 결국은 큰 피해를 입고.
네네.
그 정도로 여기가 정말 지중해의 어떤 교통권을 장악하는 해상 중요한 요충지라는 걸 잘 보여주죠.
그렇죠. 해상권을 장악하고.
만약 이때 영국이 지브롤터를 장악하지 못했다면 유보트들이 그냥 지중해로 맘대로 드나들면서 이탈리아 해군이랑 손잡아서 그냥 북아프리카 전선을 엉망으로
그렇죠.
그게 유보트를 떠나가지고 독일 해군 자체가 진출할 수도 있는
만들어버렸겠죠.
그렇죠.
거니까요, 진짜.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상당한 역할을 했어요.
그렇죠.
그 지중해, 그러니까 북아프리카 전역에서는 이 부분 지브롤터의 영국 해군이 못 받고 있었다는 게 상당한 역할을 했죠.
그리고 또 반대로 이탈리아 해군이 지중해 밖으로 나오질 못해가지고 독일 해군하고 손잡고 뭘 하는 걸 막을 수 있었고
그렇죠.
그렇죠.
야, 사실
여러 가지로 의미가 굉장히 큽니다.
하긴 그렇네요. 독일은 요렇게 오고 이탈리아는
그렇죠.
네네.
요렇게 오니까 둘이 만나면 아니면 동시에 쳤어도 괜찮았어요.
만약에 또 이탈리아하고 독일 해군이 연합해서 대서양에서 같이 작전했다.
어우,
그러면 영국 입장에서는 아주 골치 아프죠.
그러니까 지금 시점에서도 나토 입장에서 봤을 때 상당히 중요한 전략적 요충지고, 물론 그걸
그쵸.
맞습니다.
영국이 갖고 있지만 결국 나토의 공군 기지가 주가 거기 있는
네.
그쵸.
거죠.
스페인은 나토가 아닌가요?
나토죠.
나토 맞죠. 네, 맞죠.
갑자기 낫또가 생각나네요.
그렇긴 한데,
아, 지금 이 시국에 나토가 생각나면 어떡합니까? 청국장도 아니고.
생각난다고만 했잖아.
네, 알겠습니다.
생각난다고요. 네.
예.
아니 근데 사실
효과음으로 우 넣을 거야.
<laughs>
와.
아, 우리 점점 발전하네요. 네.
예.
네.
근데 아무리 나토의 스페인 나토의 그걸 일원이라 그래도 영국 해군이 지브롤터 같은 요충지에 주둔하고 있는 건 또 별개의 문제거든요.
그렇지.
나토에서도 손꼽히는 해군 강국이니까 그렇기 때문에 뭐 나토의 전체적인 전략으로 보면은 지브롤터를 영국이 장악하고 있는 게 아무래도 중요하긴 하죠.
맞습니다. 그렇죠. 그렇다면 제2차 세계대전 당시에 그 지브롤터를 뺏으려고 독일군이나 이렇게 스페인이 시도하잖아요. 왜냐면
독일이 시도를 했습니다. 언제 시도를 했냐? 프랑스를 박살냈을 때.
음.
그럴 만하죠. 네.
비시 정부가 세워지니까 비시 정부 밑으로 이제 쭉
시도를 안 할 수가 없죠.
내려가면 거기다가 또 스페인이 프랑코 정권이 사실은 공식적으로 참전하진 않았지만 뭐 나치와 굉장히 가까웠죠.
남프랑스 타고 들어가는 거죠.
네.
친나치였죠.
스페인이 거의 뭐 친나치라고 볼 수
네네.
뭐 아까 말씀드린 특전 유보트에서도 그 또 중요한 휴식의 시간이 스페인 항구에 기항을 해가지고 비공식적으로 보급을 받죠.
있죠.
아니 근데 그렇지만 아이러니하게 이 지브롤터를 그 독일군이 점령 못한 이유 중에 하나는 또 스페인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그렇죠.
아이러니네.
이때 그 약간 겐세이를 놨다고.
<laughs>
요즘 시대에 이런
아이, 또, 나 또 얘기하시더니 거꾸로.
이런 천벌을 받을
<laughs> 겐세이.
편집 안 할 거예요.
<laughs> 이건 진짜 이거 죄송합니다.
욕하면 먹어봐라.
네.
사죄 말씀드리면서
예.
네. 근데 사실
공전의 히트를 기록했던
안 됩니다. 이거 계속 공개되면 제 정체가 탄로나기 때문에 요거 편집해 주시고요.
예, 예.
편집!
편집 안 할 거예요.
편집.
편집!
안 할 거예요.
편집!
안 할 거라니까.
그래서
가시죠. 뭐.
하시죠.
네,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때 카나리스 제독이라고
아, 유명한 참.
아, 비렐링, 네.
독일에 이게 약간 반나치였죠.
검은
이 사람이.
반나치였죠, 유명한.
오케스트라.
예, 이 사람이 약간 결국에 사형당했지 않았나요?
사형당했죠. 예, 히틀러 암살.
네. 예. 반나치였는데 여기 프랑코랑 사이에서 이상하게 줄타기를 하면서 프랑코한테 아 이거 뭐 약간 거의 독일이 질 거다는 얘기도 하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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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이렇게 도와주지 마라.
아, 사실 프랑코가 그때 독일 편에 편들어서 참전했다면 사실 전쟁 끝났을 때 프랑코도 목이 매달렸겠죠.
박살났죠. 박살났죠.
아, 근데 그러면 스페인 입장에서는 좋은 거죠.
네. 그죠.
독재는 일찍 끝나고 게다가 마샬 플랜 같은 원조도 받고
그럴 수도 있겠다.
네.
아마 더 일찍 경제가 발전하지 않았을까.
스페인이 진짜 오래 기간 동안 경제 회복이 안 됐거든요.
안 됐죠.
맞습니다.
정말 고생했죠.
그 이후로 진짜 한 20년 동안 회복을 했는데도 과거 수준.
예. 거의 80년대나 돼서야 진짜 좀 발전을 시작했죠.
왜냐면 75년인가 프랑코가 죽었으니까.
그렇죠.
예.
그래서 그 유명한 얘기 있잖아요. 피레네 산맥 남쪽은 유럽이 아니다.
그렇죠. 그 얘기 많이 하죠.
라는 얘기가.
그리고 이제 바르셀로나 올림픽을 하고 또 망했어요, 스페인이.
네.
그렇죠.
근데 바르셀로나는 도둑놈이 너무 많아요.
아, 맞아, 맞아.
예. 참고로 조심들
소매치기도 많고.
아,
하시고요.
네.
예. 바르셀로나가 전 세계 소매치기 1위입니다.
아우, 아우.
이탈리아가 아니라?
이탈리아 아니고 바르셀로나. 찾아보시면 바르셀로나 1위입니다.
아, 근데 그때 결국은 프랑코와 카나리스의 어떤 묘한 협력으로 인해서 사실 뭐 지브롤터 자체가 큰 도시가 아니기 때문에
그것도 있었죠.
엄청 작죠.
그냥 독일군 기갑사단 몇 개가 그냥 스페인 지역을 가로질러서 스페인군의 보급 이런 걸 받아서 그냥
작죠.
지금도 지브롤터 거주 인구가 3만 명?
공격했으면 끝났을 텐데. 네.
그 정도밖에 안 돼요.
맞습니다. 네네. 그래서 그때 펠릭스 작전이라는 거를 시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루돌프 슈미트
오,
독일의 두 개 군단을 동원해서 예, 제16 자동차와 보병사단,
두 개 군단.
자동화 보병사단.
제16 자동
자동차화.
자동차화까지 뭐 자동화 보병사단 그렇게 하시죠.
예, 예, 제16 기갑사단, 그리고 이제 토텐코프
네.
어휴.
SS 제3 기갑사단으로
어허.
그건 좀 셌다.
들어갔는데, 예, 이게 좀 세게 들어간다고 들어갔는데 뭐 여러 가지로 안 맞으면서 진 거죠, 영국한테.
사실 근데 이 정도 전력을 뭐 전선에서 빼낸다는 거는 바다사자 작전을 포기한다는 얘기나 다름이 없기 때문에.
뭐, 그러고 나서 좀 이따 소련까지 들어갔으니, 심지어 또 북아프리카까지 건드리고.
네.
근데 그거 두 개 군단 빼는 정도가 바다사자 작전의 영향, 그건 조금 동의하기 어려운데 나는.
아, 있습니다. 그게 문제는 독일군 전체 병력으로는 어떨지 몰라도
최정예죠.
핵심 최정예가 일단 빠진다.
뭐 최정예 선봉이니까요.
네.
그래도 그때 기갑사단만 해도 16개인가 7개인가 있었는데 그 중에 한두 개 빼는 게 문제가 됐을까요?
네, 토텐코프 정도면 조금 예.
그건 아니었고 내가 보기에는 이게 어떤 전역의 문제가 있을 정도의 그건 아닌데
아침인가요, 그럼? 저녁 말고 아침.
아,
여기까지 하시죠. 네, 여기까지 하시고.
아, 이게 코너 끝나는 거예요, 제 코너가?
아니 그게 아니라 지브롤터 가자고 계속.
<laughs> 이것 때문에?
지브롤터 가죠. 예.
나 방송 끝나고 한 대 때리겠어.
지금 한창 진행 중인데. 네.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독일이 일단 사실 독일이 맥은 잘 짚었거든요. 그때 괴링이라든지 여기 이제 지브롤터다.
그쵸. 네, 네.
지금 프랑스 치고 난 다음에는 영국 갈 일이 아니고
그쵸.
음,
지브롤터 잡으면 끝이다라고 했는데 아까 말한 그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말하면 까나리스.
카나리, 빌헬름 카나리스 제독.
까나리스 제독이
카나리 액젓.
네.
지속적으로 겐세이를 칩니다. 근데 독일은 아이고,
어?
이거는 편집이 안 되는
아이고, 아이고,
이거, 예.
거야.
죄송합니다. 아이고.
견제라고 얘기가
네, 네.
예.
돼야지 이게
괴롭힘 뭐 이런 걸로 해야 돼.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런 약간 짭실한 행동은 약간 일본말로
아, 예.
아, 네.
예. 한국말로는 이런 비겁한 행동이 표현이 안 되거든요.
예.
나름 이거 쉴드 잘 쳤다.
예.
야.
이런 짭실한 행동.
예.
오케이, 오케이.
네.
아하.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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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확실히 B급이다, B급.
네. 네, 네.
가시죠.
네.
<laughs> 높은 거죠, B급이면. 그렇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독일이 이제 잘, 맥은 잘 짚었는데 이렇게 되는 바람에
B 플러스 해줄게, B 플러스.
음,
결국에는 지브롤터를 손에 넣지 못하고.
2차 대전이 끝났네요.
유보트는 많이 가라앉고.
맞습니다. 네. 그랬죠.
예.
그때 빌헬름 카날리스 제독 말고 다른 사람한테 맡겼다면 좀 달라질 수도 있겠네요.
맡겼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그러면?
그러면 지브롤터는 사실 지상 공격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없었죠.
막을 방법이 없죠. 예.
네, 네.
그러면은 프랑코도 아니네. 프랑코가 날아갔을지는 모르겠네요.
그리고 사실 점령할 필요 없이 그 몰타섬처럼 계속 공습만 반복했다 그래도 그 유보트가 지중해로 드나드는 거를 이렇게 지속적으로 감시하고 파괴하고 이렇게 막을 수는 없었을 거거든요.
없었죠.
네, 네.
예.
그렇죠. 근데 이제 사실 굉장히 좀 또 어려운 것 중에 하나가 어떤 전사를 얘기했을 때 if라는 가정을 둘 때 참 단순하게 생각하면 그런데 어떠한 또 변화가 있었을지는
네, 네. 그렇죠.
뭐 또 스페인 자체가 또 참전을 최대한 꺼리는 면이
모르는 거죠.
그렇죠.
있었으니까요. 이미 내전을 빠져나온 지 얼마 안 된 상황이기
그렇죠.
그렇죠.
때문에.
사실 뭐 형편없는 상황이었죠.
그렇죠. 프랑코 본인도 정말 최대한
내전 이후에.
그렇죠.
피하려고 했던 상황이고, 전쟁은.
네네네.
그럼 뭐 이상이 이제 그 2차 세계대전까지의 지브롤터 이야기의 뭐 대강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까지. 네. 음.
예.
맞습니다.
그 이후는 또 어떻게 됐나요?
최근에 와서는 이제 브렉시트 사건이 있으면서 좀
아,
브렉시트.
재밌는 게 펼쳐진 거죠.
아.
브렉시트를 탈퇴할 거냐, 영국이.
그렇죠.
아,
탈퇴한다로 결정이 됐는데 16년이었나요?
네, 네.
그렇죠.
네, 네.
탈퇴한다 결정이 됐는데 지브롤터 사람들은 탈퇴하지 않겠다라고 했어요.
음.
90%인가? 그러니까 이거를 탈퇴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자기는 예, 유럽
영국 땅이냐 아니냐.
그렇죠.
대륙에 있으니까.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스페인은 이제 지브롤터 사람들은 스페인에 포함되긴 싫은데 이때 또 스페인이 들어오는 거죠. 야, 그럼 우리랑 함께 영국은 가도 우리랑 남자.
네. 유럽의 일원이 되자.
너희는 EU야.
야, 훅 치고 들어오네요.
EU의 혜택을 받을 수 있다고 들어왔는데 여기에 또 이 영국 보수당이라든지 이런 데서 강하게 하죠.
네, 네.
이거 뭐 군사 행위를 해서라도 너희 지브롤터 꿈도 꾸지 마라.
꿈은 꿀 수 있잖아요.
꿈도 꾸지 마라 근데.
그게 이제 우리는 그렇게 얘기하는데
꿈은 꿈꾼 건 자유인데.
그 꿈을 꾸지 마라고.
조금 이제 조금 억압, 좀 강압적인 얘기를 했겠지.
<laughs>
설마 그 같은 나토국에서 그렇게까지 나갔을까?
전쟁을 불사하겠다고 했습니다.
뭐 보수당 강경파에 그 정도 어필을 할 수 있죠, 뭐.
제가 알기로는 모든 수단을 다 강구하겠다.
강구하겠다?
모든 수단이 열려 있다. 뭐 이런 표현 안 했을까?
근데 지금 전쟁 영국이랑 스페인이랑 재래식 전력으로 하면은 영국의 전차가 지금 별로 없는데.
그러니까.
그 영국 화법이 약간 그렇긴 하죠. 좀 돌려 말하죠.
그렇죠. 근데 뭐 전차가 있고 없고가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아니 그 뭐 네.
해군력과 공군력이 막강하면.
아, 그리고 사실 스페인 입장에서도 지브롤터 관련해가지고 만약에 영국하고 그렇게 세게 나왔을 때 자기네도 할 말이 없는 게 모로코에 딱 그렇게 알바끼라 영토, 예,
세우타죠. 네.
아, 맞다, 맞다.
그렇죠. 두 군데가 있기 때문에
네.
아, 맞다.
또 그 입장이 영국에서 찌르기 시작하면은 걔네도 할 말이 없어가지고 묘한 균형이 맞는 면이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외교적으로 스페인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지브롤터가 더 중요하다 생각하는 거죠.
세우타는 포기할 수 있다.
그래, 두 개 있잖아요.
네.
시우타는 하나 또 있는데 두 개 돌려줄게.
그렇죠.
자, 영국 너희 지브롤터 가져와.
음.
이럴 확률은 없을까요?
없을 겁니다.
왜 없죠?
스페인은 스페인대로 그걸 정말 엄청난 비용을 들여서 유지하고 있어요.
그렇죠.
아, 그래요?
예.
세우타와 다른 지역을
심지어 지금 그쪽으로 이제 북아프리카 난민들이 들어오기 시작하니까, 왜냐하면 EU 땅이기 때문에 일단 그 안에
세우타랑 어디더라?
거기까지 들어오면
들어오면은 어쨌든 EU에서 관리를 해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그 정말 난민 유입을 막으려고 엄청난 돈을 들여서 장벽까지 지은 상태입니다. 그걸 돌려줄 가능성은 전혀 없다고 봅니다.
음. 음.
그렇군요.
예.
그래서 여기는 아직 화약고다.
화약고죠.
예.
음.
화약고. 동의하기 어려운데.
화약고 말고 화학고 아닐까요?
화약고까지는 아니더라도 나름 좀 골치 아픈 동네다라는 건 맞습니다.
화학.
화약고는 좀 오버래도.
네.
근데 솔직히 분쟁
불 붙지 않는 화약고다.
그건 화약고가 아닌가?
지역으로까지 그 국제사회가
젖은
그렇죠.
분쟁 지역으로까지 보지는 않는 것 같아요.
화약고.
분쟁 지역까지는 아니죠.
예.
뭐 마찰 정도 정말.
그렇죠.
그러니까 의견 대립.
의견 대립. 예.
근데 이제 뭐 사실 어떻게 보면 우리 지금 독도를 가지고
<laughs> 의견 대립은 너무 약한데.
네.
한일 간의 그런 신경전보다는 좀 더
신경전.
약해요.
약하죠.
예.
우린 또 그 생각이 또 나네.
그게
이게 뭐 원래 그 지브롤터가 뭐 스페인 거였는지 뭐 영국 거였는지 그게 관심 바뀌고 우리는 우리 입장에서 좀 더 굳이 유리하면 우리는 영국 쪽에 한편 들어야겠네.
네. 음. 그렇죠. 네.
왜냐면 실효 지배를 하고 있는 입장이기
그러니까.
네, 네, 네.
때문에.
왜요?
아니 우리가
실효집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예, 독도는 무조건 우리 땅이지만은 좀 더 국제적으로 봤을 때 우리
네.
아, 이게 포클랜드 때도 이게 사실 얘기가
입장에서.
우리가 그렇죠.
나왔었는데 어떤
예.
왜냐면은 역사적인 입장으로 따져서 뭐라고 하지?
입장을 서로 견제하고 있는지.
그 영토의 영유권 문제를 얘기하면 아메리카 대륙은 원주민의 것이죠.
그렇죠. 그렇게 따지면은.
네, 그렇게 따지면.
아, 그건 너무 멀리 갔네요.
그리고 근데 안타까운 게
근데 이게 그렇게 따지면 계속 멀리 가는 거죠.
<laughs> 아닙니다.
네.
이렇게 따지면 쿠릴 열도는 또 당연히 러시아 쪽이고.
네, 네. 네.
예.
사실 독도 문제도 일본이 좀 어리석다 짜증난다 싶은 게 실효 지배를 그렇게 역사적인 거를, 그러니까 자기네들이 주장하는 역사적인 연원을 걸고 넘어져서 우리가 뺄 수 있다라고 주장을 하면은 그럼 그 조어대 센카쿠 거기도 중국이 뺏었을 때 일본이 할 말이 없거든요.
그렇죠. 조어도 할 말이 없죠.
그러니까.
이렇게 다 맞물려 있어요.
그러니까 일본의 입장이 독도와 그게 반대인데도 불구하고 둘 다 계속 가지겠다 이렇게 하는 게 참 한심하다 그 얘기죠, 진짜.
맞물려 있죠.
모순 덩어리.
그렇죠. 예.
국가적인 내로남불인 것 같기도 하고.
그렇죠. 예.
아주 그냥.
겐세이를 함부로 놓는 거죠.
<laughs> 일본이니까 하긴.
네.
겐세이 또 나왔다. 오늘 많이 나온다 좀.
많이 나온다. 예.
자, 그래서 지브롤터 한번
예.
네.
다뤄봤고요.
다뤄봤죠.
네, 네, 네.
오늘 이 정도
예.
네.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럴까요?
다음에는 또 어떤 거, 어디에 전쟁, 역사 속의 전쟁터로 가주실 건가요?
다음번에는 좀 핫한 공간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예.
핫한 공간 기대하시고요.
나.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궁금증을 유발하면서 예.
유발하면서, 네, 야, 역시 방송을 아시네, 이제.
네.
어디 뭐 분화구 이런 데인가 보죠?
화산.
네, 화산.
아하.
뜨거운 곳이니까.
예.
어허.
자, 다음 시간 뜨거운 곳을 기대하면서 이 시간
아니면, 네.
아, 뜨거.
네. <laughs> 역사의 전쟁터 3편 지브롤터 시간은 요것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청취자 여러분께 경례 밀떡!